안녕하십니까. 지난 시월 십팔일과 십구일 양 이틀간 어, 전라북도 정읍에서 어, 제사십오 회 양복인의 날 어, 벌꿀 축제가 있었죠. 거기에 제가 일박 이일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줄다리기 행사까지 잘 마치고 왔는데, 거기서 이제 현장 스케치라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었죠. 그 중에 뭐, 어, 수백 가지, 수백 개 그 양봉 그 관련 업체, 그 제조회사에서 여러 가지 그 아이디어 상품도 있었고, 어, 뭐냐, 그 벌통도 그렇고 여러 가지 양봉 자재지요. 그러니까 그 중에 영양제도 있었고, 어, 치료 약품도 있었고 여러 가지를 그 소개를 했었죠. 본 것 중에 이제 그 중에 눈에 띄는 게 있어 가지고 그 바이오비지요. 여기에 그 하성섭 대표님이 참 그 의미 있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모든 참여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종이 가방을 어, 선물로 주셨었죠. 내줘가지고 사은품 및 그 기타 여러가지 물품들을 담을 수 있는 종이 가방을 주셔가지고 유용하게 썼다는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 해드렸더니, 아, 또 저한테 굉장한 상품을 보내주셨네요. 택배가 왔어요, 오늘. 그래서 그걸 별도로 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비가 내렸죠. 공사를, 어, 맡은 공사를 마치고 저녁 때 와보니까 그 택배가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택배가 한 상자가 왔어요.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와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한번 열어봤죠. 한번 열어볼까요? 내용물이 굉장히 알찹니다. 어, 역시 노란 물결이네요. 역시나 열어볼까요? 뽁뽁이가 있고 또 역시 노란 물결이네요. 음, 열어보, 아이, 뭐 이렇게 저절로 닫히나? 완전히 열어볼까? 역시 노란 가방이요. 이야, 이게 뭐냐? 꿀팁. 이게 이 이제 바이오비 제품이 모두 다 친환경 제품들이에요. 닥터비입니다. 닥터비 꿀팁하고 응애싹, 이거 참 좋은 거죠. 그리고 꿀샘, 그리고 마이트아웃까지 보내주셨네요. 또 있는 것 같은데 밑에가 뭐야? 어, 이 바닥이 뽁뽁이고 이 안에 뭐가 또 있어요. 어, 뭐가, 아, 우편물이 왜 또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게 뭐냐? 울트라비네요. 울트라비. 울트라비. 뭐 굉장히 좋은 거죠. 이게 영양제죠. 울트라비가 두 봉지가 들어가 있네요. 이야, 세상에. 또 이제 이게 뭐냐, 인쇄물이에요. 음, 볼까요? 하나하나 다 볼까요? 아, 이거 일 년 동안 벌 관리할 수 있는, 아, 도표네요. 이게. 이건 벽에다 붙여놔야겠네요. 이게. 아, 연간 뭐 할 수 있는 거 이거고, 이거는 벽에다 붙여놔야겠어요. 봉장에. 그리고 큰 거예요, 이거는. 이거 이제 그죠? 양봉인의, 양봉인에 의한, 양봉인을 위한 꿀벌을 연구하는 유일한 기업 바이오비가 양봉농가를 지원하고 응원합니다. 양봉농가를 위한 바이오비의 발자취, 삼백 회 강의, 십일만 킬로미터의 운전, 그리고 일억 오천 강사료 기부, 사억 출장 경비, 십일억 제품 기증, 약 삼억 원어치 연구개발비, 이천만 원 수재연금 기부, 칠천만 원 상생 이벤트 지원. 저희 바이오비는 양봉농가를 위해 한 발 더 뛰겠습니다. 이야, 굉장한 내용이네요. 이게 나라에서도 못한 일을 이렇게 바이오비에서는 하고 계십니다. 그중 저도 이런 혜택을 또 주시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내 최초 양봉 전용 고온 스트레스 완화, 에, 스트레스 완화제, 아, 꿀샘. 이게 고온 스트레스 완화제인가 봐요. 이게 꿀샘이라는 것이 굉장히 좋네요.
어, 새로 나왔어요. 축산신문 전우중 기자. 정부의 축산정책 중 고온 스트레스 완화제는 어, 소와 돼지, 닭, 오리 등의 주요 축종을 대상으로 전국, 전국적으로 활발하게 지원되고 있으나 양봉의 경우 일부 시군에서만 제한적으로 시행되고 있다. 이러한 배경에는 꿀샘과 같은 고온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는 양봉 전용 제품이 그동안 없었을 뿐더러 예산을 확보하는 노력 또한 부족했던 것이 사실이다. 양봉업은 타 축종과 달리 제대로 된 축사가 미비하여 여름철 혹서기 노지 상태로 방치되는 취약축 중 하나이다. 이처럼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 지금껏 대부분의 양봉농가는 여름철 불볕더위에 대비해 벌통에 물을 뿌리는 정도의 소극적 대책밖에 할 수 없었다. 특히 불볕더위 상황에서 꿀벌은 고온 스트레스로 인해 산란이 중단되면 겨울나기 월동 및 벌무리 형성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 따라서 꿀벌들의 면역력 및 항병력 강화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고온 스트레스 완화를 위하여는 양봉농가의 인식 전환과 적극적인 정부 지원이 우선시되어야 한다. 주 바이오비가 매년 온도 상승에 따른 기후위기에 발맞추어 그동안 타 축종과 달리 오랜 기간 방치됐던 꿀벌 피해 예방을 위해 업계 최초로 고온 스트레스 완화제 꿀샘, 아유 사진이죠, 제품을 최근 출시했다. 이 외에도 친환경 살충제로 잔류가 없는 응애싹, 속효성 살충제 닥터비, 꿀벌 면역 증가제 꿀팁 및 울트라비 등을 공급해 양봉농가로부터 좋은 효용을 얻고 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것은 또 뭐냐. 국내에 영양제는 많습니다. 꿀벌이 소중하시다면 비타민만 함유된 제품과는 차별화된 울트라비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울트라비는 필수 아미노산, 단백질, 화분과 필수 비타민이 모두 함유된 유일한 제품입니다. 아, 요것도 어, 봉장 벽면에 별도로 비치해 놓겠습니다. 햇빛이 들면 이제 산화가 되니까 글자가 지워지죠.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잘 어, 액자처럼 보관해 두겠습니다. 요거 마지막 장 한번 읽어 드릴까요? 요게 굉장한 내용 같아요. 아, 여기 손글씨로 왔습니다. 항상 저희 바이오비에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는 모든 고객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난 일 년간 양봉농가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동안 이룬 모든 것은 고객님의 과분한 사랑 덕이라 여기며 매사에 겸손한 태도로 임하겠습니다. 늘 고객과 맺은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겠습니다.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언제나 댁에 행복한 행복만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주바이오 대표 하성섭님, 손편지를 써 보내주셨네요. 이 뒤에는 제품입니다. 천연응애 살충제 및 천연소독제 개발 완료. 응애싹이고 닥터비, 울트라비, 꿀팁, 꿀샘 등 여러가지죠. 응애싹이 가격이 조달가가 만 천 원이고 개인 소비자가가 만 삼천 원이고요. 닥터비가 조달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 개인 소비자가가 삼천 원, 삼만 원입니다. 울트라비가 조달가가 이만 원이고 소비자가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거의 뭐 이문 없이 주는 거네요. 공급을 하고 있네요. 꿀팁이 조달가가 이만 원이고 개인 소비자가가 이만 오천 원. 예, 꿀샘이 예, 조달가가 이만 원이고 개인 소비자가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마진도 없네요. 근데 이 모든 것을 저한테 다 주셨네요. 거의 이십만 원어치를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 아, 감사의 영상을 만들지 않을 수가 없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양봉 초보라서 어, 햇수로 삼 년째거든요. 뭐 중기사업을 어, 삼십 년째, 중기 삼십 년째가 삼십 년 했죠. 삼십 년 중장비 경력 접고 귀농 뭐 십사 년차 농업인이고요. 어, 올해 양봉은 삼 년차 초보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걸만 가지고도 내년도에 한 두 달 정도는 충분히 쓸 수 있는 양을 보내주셔가지고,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무슨, 어떻게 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벌을 잘 길러야겠죠. 벌을 잘 길러가지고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